찬송가 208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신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 제가 갖고 있는 성경은 신약 성경 208페이지입니다. 예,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의 네 사람 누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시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기 모인 성도님들에게 간절히 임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선교사였을 때 한국에 나와 늘 매년마다 나와서 남산을 올라간 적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계단을 걸어서 올라갔을 때 시원한 바람과 서울 야경이 한눈에 딱 들어왔습니다. 야경도 멋있었지만 그 무엇보다 저의 눈에 확 띄었던 것은 그 바로 빨간 네온의 그 십자가였습니다. 와, 정말 교회가 많구나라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땅에는 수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수많은 교회가 있어도 교단이 달라도 교회의 참된 주인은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교회라는 단어로 여러 가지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오늘 설교에서는 교회는 거룩한 교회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이 참된 교회의 주인이시고 십자가 위에서 저희들 죄값을 대신 치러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들은 오늘 이 땅에서 거룩한 성도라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 다 같이 고린도전서 1장 2절 말씀을 함께 찾아서 읽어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절 말씀. 제가 갖고 있는 성경은 신약성경 263페이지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아멘. 여기서 사도 바울은 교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라 라고 이렇게 증언하였습니다.
교회는 곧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서로서로 이렇게 성도라고 불려지고 있습니다. 성도는 거룩한 사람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태어났을 때부터 거룩한 사람이었나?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들의 죄를 대속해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셔서 우리가 성도라고 이렇게 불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성도라고 불러주신 까닭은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게 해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말씀을 읽어보면 안디옥 교회 이야기가 나옵니다. 안디옥 교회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 거룩한 사명감이 있었습니다. 또한 거룩한 선지자, 교사들이 있었는데 우리 다 같이 사도행전 13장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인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아멘. 말씀을 읽어보니 안디옥 교회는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다고 말하고 있으며 이 지도자들은 총 5명으로 구성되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인물인 저희들이 너무나도 잘 아는 바나바입니다. 두 번째 시므온이라는 인물인데 니게르라는 그의 별명으로 검다라는 뜻인데 아프리카 출신의 그리스도인입니다. 세 번째 인물 루기오는 빛이라는 뜻으로 가지고 있으며 구레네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번째 인물 마나엔은 헤롯의 젖동생인 그는 헤롯 안티파스의 그 양형제 또는 가까운 보스로 키웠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왕족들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의지한 것으로 보았을 때 믿음이 아주 독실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울은 바울의 옛 이름으로서 초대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던 대적이었습니다. 이 다섯 사람을 면면히 살펴봤을 때 그들은 달라도 너무 달랐습니다. 어떻게 이들이 뭉칠 수 있을까? 의문마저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서로 협력하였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사로 파송되자 남은 3명의 사람들은 이 안디옥 교회들을 이끌고 있었습니다. 이 당시 철저한 그 계급 사회를 이루고 있었지만 안디옥 교회는 이 평범한 사람들이 이끌어 나가는 그 일반적인 교회였는데 당시 이것은 놀라운 혁명적인 사건이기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참된 교회의 주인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당시만 해도 계급 사회였는데 가난하고 힘없고 또 사회 약자인 사람들을 불쌍하게 여겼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교회라는 곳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주인이시며 하나님의 관심 속에는 고아나 과부나 병든 자, 불쌍한 모든 자들도 당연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교회를 가리켜 머리 좋고 또한 사회에 지위가 다니는 사람들이 교회라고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 교회에 사회적인 지위도 필요하지만 교회에 필요하겠지만 이렇게 자신들의 지위가 높다고 교회에 다닌다고 우리 교회가 이렇다고 자랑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안디옥 교회는 전통적으로 유대인, 아프리카 출신 시므온, 이방인 누기오, 그리고 헤롯왕 형제 출신의 이 마나엔, 그리고 교회 대적이었던 바울이 모여 이 안디옥 교회를 이루었습니다. 그들의 출신 배경이 다 달랐고 성장 배경도 다 달랐으며 삶의 방식과 사고 방식, 그리고 교육적인 문화적인 그 방식도 다 서로서로 달랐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얼마나 다르니 얼마나 갈등이 있겠습니까? 남 모르게 속상하는 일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존재적 차이를 인정하고 이상적이며 보편적인 교회를 이루었습니다. 그들은 왜냐하면 교회의 참된 주인은 모든 사람들에게 보편적으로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누구에게나 공평하신 하나님, 참된 주인이신 그 하나님이시기에 안디옥 교회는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기 원하는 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며 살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교회는 누구에게나 다 열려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누구나 평등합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참된 주인은 거룩하신 하나님, 공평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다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신 사람들의 모임, 교회가 일반적이고 그리고 보편적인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교인들이 보편적이어야 하며 평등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저희들이 예배를 드릴 때마다 사도신경을 통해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사도신경 중 거룩한 공회라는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 에클레시암 카톨리캄이라는 헬라어로, 즉 이 뜻은 보편적 교회를 말하고 있습니다. 보편적 교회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또한 평범한 보편적인 신앙이 이루어야 될 줄 소망합니다. 사울이 그리스도인들을 붙잡기 위해서 다메섹 원정으로 떠납니다. 거기서 주님을 만나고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한순간 하나님의 빛으로 사울은 실명하고 말았습니다.
마침 다메섹에 살고 있던 아나니아에게 주님의 음성이 전해집니다. 사울을 찾아가서 그에게 안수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나니아가 어떤 마음이었습니까? 그리스도인을 핍박했던 그 사울에게 가기 너무나도 겁이 났습니다. 두려웠습니다. 그러자 주님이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라고 이렇게 주님의 음성을 주님이 아나니아에게 주님의 음성을 전했습니다. 아나니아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함으로 사울에 나아가 안수를 하였습니다. 아나니아의 도움으로 사울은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대적이 이제는 보편적인 그리스도인의 사람으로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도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하나의 공동체를 이뤘지만 이루기까지 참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만을 믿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며 교회라는 사실을, 세상과 구별된 모습이 거룩한 교회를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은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두 눈으로 한국에 있는 여러 교회들을 보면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오고 가는 좋은 소식보다는 눈살을 찌푸리며 마음 아파하는 소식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먼저 이 나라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입니다. 교회는 여러 가지 직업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거룩하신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주님의 귀한 몸된 성전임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보편적인 구원이 없었으면 오늘날 저희들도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며 주님 안에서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며 예수님의 생명을 삶을 살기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과거나 신분이나 학력이나 물질은 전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다니는 이 교회가, 여러분들이 출석하시는 교회가 안디옥 교회처럼 세상을 살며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교회, 거룩하신 하나님의 교회, 몸된 교회, 그리고 차별이 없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먼저 변화되어서 더욱더 충성된 주님의 자녀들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한 주간 저희들의 건강과 삶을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었더라면 이 자리에 나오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들이 깨달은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몸된 교회는 거룩하신 하나님 한 분만이 주인이시며 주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모든 자들에게 들어올 수 있는 교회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택하셨고 부르셨기에 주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나왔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또한 주님의 말씀에 더욱더 따르며 보편적인 또 평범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믿지 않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예배드릴 때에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온전히 나아가게 하시며 말씀을 듣고 깨닫는 지혜를 주시고 교제를 통해 사랑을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